여러분들이 공부를 먼저 하셔야 된답니다. 자, 배웠지만 까먹은 분들은 여러분들이 선생님이 기억을 다 살려줄 테니까 그렇게 공부를 하시면 되고요. 자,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자, 이제 여러분 교재 예제 사 번 문제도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요거 보니까 코사인 x에다가 e의 이와이승 마이너스 y, dy dx는 e의 y 곱하기 사인 이엑스. 자, 와이 제로는 영이라는 조건을 줬을 때 요 미분 방정식을 한번 풀어보라 그랬죠. 자, 요 경우에도 보니까 자, 요거는 x에 관한 부분, y에 관한 부분. 자, 요렇게 y에 관한 부분, x에 관한 부분이 확실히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죠. 그렇죠? 요럴 때도 우리가 왼쪽은 y를 다 몰아, 몰고 오른쪽은 x를 다 몰아가지고 이 문제를 변수 분리형 미분 방정식으로 풀 수 있는 그런 유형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. 자, 일단 요 e의 y승을 왼쪽으로 가져오면 역수가 되니까 e의 마이너스 y승이 되어지죠. 자, 요렇게 우리가 되어지고 dy를 남겨놓고, 자, 그 다음 sin 이엑스라고 하는 요 부분하고, 자, 요 코사인 x를 오른쪽으로 보내면 분모의 코사인 x가 되고, 요 분모에 있는 dx는 오른쪽으로 하면 분자로 가지겠죠. 이렇게. 자, 여기에서 우리는 요 놈이 요렇게 곱해주면 e의 y승 마이너스 y 곱하기 e의 마이너스 y승, 자, dy 요렇게 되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고, 우리가 sin 이엑스라는 것은 이 배의, 자, sin 이엑스는 뭐가 되죠? 한번 적어볼까요? sin 이엑스는 이 sin x 코사인 x 요렇게 우리가 공부를 했죠. 그렇죠? 자, 그렇기 때문에 sin 이엑스하고 코사인 이엑스, sin 이엑스, 코사인 x 약분하면 요게 이 배의 sin x가 남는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. 그래서 우변은 이 sin x 결국 dx만 남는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다. 이런 얘기를 합니다. 자, 무슨 말이겠죠? 자, 이렇게 한 후에 우리는 양변을 똑같이 자, integral, 자, integral 붙여서 적분을 한번 해보자는 거죠. 자, 그런데 우리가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또 하나 기억할 것은, 어, 여러분 우리가 대학 기초수학에서 공부했던 내용 중에 소위 y 곱하기 e의 마이너스 y승을 적분한다는 거, 부분 적분이죠. 혹시 여러분 가운데 부분 적분을 지금 선생님처럼 잘 못하시는 분들은 꼭 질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우리가 요와 같은 부분 적분을 하라고 그러면 어떻게 한다겠죠? 자, 요 y는 그대로 가져오고 e의 마이너스 y승을 적분한다겠죠. 자, 그대로 가져오고 적분하고 연결부호는 마이너스고 미분하고 적분한다겠죠. 미분하고 자, 적분하면 요렇게. 자, 요런 식으로 우리가 요걸 적어줄 수 있다라고 했다는 거죠. 결국 요것은 마이너스 y e의 마이너스 y승 그리고 마이너스 e의 마이너스 y승, 자, 플러스 이. 요렇게 우리가 적분이 되어진다 그랬죠. 그러므로 우리가 여기에서 요 좌변을 적분할 때에 e의 y승은 적분하면 자기 자신이죠. 그런데 y 곱하기 e의 마이너스 y승을 적분하면 그 결과가 이렇게 되어진다겠죠. 자, 요것에 마이너스를 부, 붙여버리면 결국 플러스 y 곱하기 e의 마이너스 y승. 자, 요것도 플러스 e의 마이너스 y승. 자, 요렇게 우리가 되어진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. 그리고 오른쪽은 이 사인 x를 적분한다. 마이너스 이 코사인 x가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. 이런 얘기를 합니다. 자, 무슨 말 알겠죠? 자, 우리가 여기에서 이걸 어거지로 여러분들이 y에 관해서 풀기가 어려울 때는 해를 이렇게 그냥 그대로 둬도 된답니다. 다만 요 초기값 조건을 우리가 초기 조건을 적용을 해야 되니까 요 말은 x가 영일 때는 y가 영을 만족한다겠죠. 그래서 x가 x, x 대신에 영, y 대신에 영을 만족하는 해를 구하는 거기 때문에 요걸 우리가 요 일반해에다 대입을 해보겠습니다. 자, y 대신에 영 집어넣고 영 집어 영 집어넣으면 우변은, 아, 좌변은 일 플러스 영 플러스 일이 되어지고 여기에 영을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죠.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요 임의의 상수값 c를 정해보니까 요거는 사라고 하는 값으로 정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죠. 그러므로 우리가 구하고자 해는, 구한 해는 e의 y승, 자, 플러스 y 곱하기, 자, y 곱하기 e의 마이너스 y승, e의 마이너스 y승, 그리고 사 마이너스 이 코사인 x. 자, 자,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해를 구할 수 있다라고 얘기해 줄 수 있다. 이런 얘기죠. 자, 계속해서 우리가 예제 오 번 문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자, 요 문제는 인하대학교에 기출된 문제인데, 자, 대학에서 기출된 문제는 조금 어렵습니다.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미분방정식 와이 투 프라임 마이너스 t 곱하기 y prime의 삼승 이퀄 영은 영의 해에 해당되는 것을 한번 골라봐라 그랬죠. 자, 여기에서는 독립변수가 t죠. 그렇죠? 자, 우리가 여기에서 y prime이라는 것은 정확하게 말하면 뭘, 뭐를 우리가 적어놓은 거죠? dy dt를 적어놓은 거죠. 와이 투 프라임이라는 것은 자, d제곱 y dt 제곱. 그러니까 독립변수 t에 관해서 두 번 미분한 거, 한 번 미분한 거 그런 의미라는 거죠. 자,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서 자, 요걸 여러분들이